아, 내일 지구가 멸망하면 어떤 술을 드실 거냐 저한테 묻는다면 저는 이런 류의 술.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APEC의 공식 만찬주로 제공된 증류주를 만나고 왔습니다. 먼 서해바다 바람이 처음 닿는 곳 강화도. 예로부터 단군 왕검이 하늘에 제를 올리며 나라의 안녕을 기원했던 이곳. 천년의 숨결이 아직도 머물러 있다는 마니산 인근에 조용하지만 단단한 철학을 가지고 성장해 나가는 한 증류소가 있습니다. 해가 지는 서해이지만 신화의 땅에서 새로운 술의 이야기를 빚어내고 있는 류증류소 함께 보시죠.
잠깐만, 겁나 멀어. 진짜 너무 멀어. 내 택 타고 왔거든? 얼마나 하는 줄 알아?
얼마 나왔어? 택시 얼마 나왔어?
13만 8천 원.
<laughs> 14만 8천 원.
2시간 10분.
와, 2시간 10분.
어. 근데 온 것도 온 건데, 와, 여기 겁나 춥네?
어.
근데, 여기 뭔가 카페인 줄 알았어.
어. 나도 처음에 카페인 줄 알았어요.
뉴 디스틸러리.
화제, 그렇죠. 화제의 그곳.
아니, 왜냐면 라방, 저번에 라방 할 때, 그 기억나지?
류증류소. 그래.
라방 40도짜리 소주 먹고, 어, 또 가볼래?
예.
어, 진짜 가도 돼? 그래, 우리 왔어.
가자.
가자.
근데 여기가, 나 무슨 야마자키 증류소인 줄 알았어.
구경하러 가야지.
잠깐만요. 도현이 형. 이거 어때요?
아 나를 왜 부른 거야?
야, 야, 오는 김에 같이 온 거지.
야, 겁나 추워. 야, 미술관 했지 않냐?
와.
미술관, 미술관.
근데 나, 나도 여기가 미술관 같다고 생각을 했어. 잘 봐. 여기가 디- 무슨 디테일이 있냐면은 이 류 양조장이라고 돼 있는데 형 봐봐. 벽면이 뭔가 좀 특이하잖아. 이 노출 콘크리트가.
어.
콘크리트에 나무를 찍은 거야.
아 진짜야?
아.
어. 나무를 다 찍은 거야. 이 나무 있잖아.
어 노출 콘크리트인데
이 나무, 이 나무 판을 노출 콘크리트에 다 일일이 찍은 거야.
이거 엄청난 투자하셨네.
돈 많이 들- 내가, 내가,
어 그냥 노출 콘크리트인데.
아, 야, 잠깐만. 이거 화보 찍어도 되겠다.
어?
미술관인데? 내 뒷모습, 야, 화보인데, 이거 완전히?
걸어가, 걸어가.
야, 어두컴컴한데.
형 근데 거기 가운데가 벌어지니까 약간 좀 약간 응가한 것 같기도 하고.
왔어. 굉장히 잘 어울려요. 오늘 여기를 만드신 대표님이 아 진짜 열정이 대단하시더라고.
응. 아, 진짜?
그래서 우리가 이 먼 길을 온 거 아니에요.
아, 정말?
아.
어떻게 열정이 대단한데?
보시죠.
아니 진짜 여기 여기는
왜 대단한지. 아, 아유, 처음 뵙겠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깜, 깜짝
이상한 겁니다.
깜짝 놀랐어요.
아, 너무 잘생기셨네. 훈남이신데. 우리 집에 쌀 없는데 이거 좀 들고 가면 안 될까? 우리 집에 쌀이 없어.
아 여기 류는 이 쌀로 증류를 하는군요.
당연하지. 그래서 내가 쌀 좀 들고 가자고.
맞어 근데 그거 알아요?
뭐?
이 류가 에이펙 만찬주에 올라간 거.
진짜?
예.
만찬주에 올라갔어요?
와.
올라갔어요? 아 그래요?
우리 집 식탁에 안 올라왔던데.
사야지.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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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병 사가지고 가 먼 길 왔으니까.
아니.
보니까 우리 류 대표님도 빌리박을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여러 가지 실험할 수 있.
어?
아니지. 이게 빌리박과는 차원이 다르지.
아, 아 그래요?
프로페셔널. 야, 모양을 봐.
님도 빌리 13이랑 똑같이 이렇게 하잖아.
빌리박이랑 달라. 아니야, 아니야. 뭔가 다른 지금 많은 생각을 하고 계시.
어? 아 그래요?
생각의 흔적들.
류증류소의 홍원섭 대표님께 간단한 소개를 듣고 증류소 투어를 시작했습니다. 여기 영양사 같은 한 남자가 있습니다.
오늘 반찬 뭐예요?
어, 오늘 개구리 반찬. 그거 아니야? 영화에서 나오는 거, 이거, 이거 하면 막 에일리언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야, 살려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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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일리언이다! 뭔가.
일단 저희가 뭐 원료 가공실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은 네네.
아, 원료 가공실.
네네. 저희가 조금 다른 양조장이랑 조금 다르다고 느낄 수도 있는 게 그래서 저희 원재료를 가공을 하는데 이제 타 양조장 같은 경우는 뭐 이제 고두밥이라는 걸 쌀을 쪄서 그거를 이제 담금을 가지고 하는데 즉 저희 같은 경우는 일단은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봤는데 최종적으로 저희의 효모, 뭐 류라는 효모라는 특허를 낸 효모가 있는데 그 효모 같은 경우는 저희가 생쌀이 더 복합적인 맛과 향이 나서 저희는 생쌀 발효로 하고 있어서 이래서 쌀을 분쇄하는 과정은 분쇄기입니다.
어, 시원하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는 고두밥을 찌지 않고 생쌀로 가지고 이제 저희는 증류하는 발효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원래 이제 생쌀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분들은 이제 좀 맛이 단조롭다 라고 표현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는 오히려 생쌀이랑 고두밥을 비교했었을 때 생쌀이 오히려 복합적이고 좀 더 깔끔하고 숙취가 없게 좀 먹는 게 깔끔한 술이 만들어져 가지고 저희는 생쌀 발효로 채택을 했습니다.
음.
베일에 쌓여있던 류 증류소의 설비들이 정말 대단했는데요. 지금 보는 과정은요, 발효하는 과정인데요. 한 5일 정도 발효가 된 모습이라고 합니다.
24시간 온도 체크를 하고 그 이제 저희가 레시피들을 다 관리하고 있고 공조 시스템이라든지 난방 시스템까지 들어갔고 그거기다 더- 더불어서 이제 각 발효조마다 냉각 시스템이 다 들어가가지고 이 정해진 온도로 다 이제 발효가 이러게끔 저희가 홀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 네.
그래서 한 통당 약 한 3,800리터 정도 되고 저희는 총 7개 통을 유지하고 있어서 월간 생산량으로만 봐도 많이 나오는 형태이고요.
크다.
엄청난 크기의 증류기가 갑자기 등장을 했는데요.
이게 이게 어떤 종류인가요?
지금 독일사에서 갖고 온 이제 코테 증류기라고 하고요.
예.
현재 제가 알기로는 지금 이 장비는 이제 가장 하이엔드로 알고 있고 한 번 증류소는 1000리터짜리로 큰 걸로 저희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어.
네, 맞습니다.
1000리터짜리. 지금 현재 국내에 이거 도입한 회사들이 혹시 몇 군데 정도
제가 제가 일단 인지하고 있는 건 한 두세 군데로 알고 있고 아마 더 있는 걸로 알고 있긴 합니다.
두세 군데. 어, 굉장히
근데 요즘은 많이 좀 많이 들여오고 있는 기체고 이게 그만큼 이제 증류가 잘한다 설비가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하이엔드 증류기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숙성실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혹시 숙성실이 안정화 작업 그런 건가요?
맞아.
매핑?
그래서 예를 들면 저희가 증류된 술을 이제 정제수를 넣고 이제 섞어 물 맛이라는 것도 이제 맛이 들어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죠. 이렇게 블렌딩하면 이제 이렇게
저희 같은 경우는 최소 3개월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요, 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이 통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나당 7톤짜리고 그래서 정수 15개 총 105톤까지 저장하는 시설로 갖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최소 3개월은 해야 되죠.
맞습니다.
매핑 작업. 아니면 이게 육안으로는 다 섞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분자적으로 하면 이게 계속 맛이, 그러니까 움직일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아까 보였던 그 통제 시스템으로 해서 정확한 저희 시간마다 교반이 돌고 그게 주기적으로 돌면서 화근내라고 하거든요.
어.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날려 보내주고 이제 물이랑 술이랑 연결되면서 조금 더 맛이 어우러질 수 있게끔 한 형태로 해서 하고 있습니다.
어, 맞아요. 이제 그게 이제 제 생각, 제 사견하는 거는 마지막 과정에서 공정에서 놓치지 않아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요소가 안정화라고 하는데 말씀하셨다시피 3개월에서 6개월은 무조건 이걸 안정화시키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숙성만큼 중요한 게 저는 안정화라고 제가 생각을 해가지고.
정말 좋게 맞게 보신 것 같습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잘하셔가지고 <laughs> 오늘 병입실 같은 경우는
서당계 3년이라고.
예.
내부 보수 중이어가지고 촬영은 여기까지 늘 어제 꼭 보여드리도록
아, 병입실. 아, 아쉽네요. 다음에 왔을 때 병입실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매핑이 정말 중요하죠.
하겠습니다.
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뭔 말인지.
고맙습니다.
직원 휴게실을 살짝 살펴봤는데요.
문 열어보면 저 정도 복지는 해주면 안 돼?
어, 복지로.
류정류는 진짜 직원 복지가 확실하잖아. 내 돈을 더 달라 그래. 뭘 더 줘. 야, 이거 직원 복지잖아.
오케이.
나도 좀 복지 좀 해줘.
알았어.
어, 알았지?
예, 죄송합니다.
어, 별 많이 배웠지?
많이 복제하겠습니다, 저.
Wow.
야, 어?
It's heaven. It's heaven.
Heaven, heaven.
마스터가 보자마자 천국이라고 생각하는 공간이 나왔는데요.
딱 시작이라는 느낌이 든다.
아, 눈이 살짝 감겼거든?
여기도. 어? 어.
그다음에 개안이 되네?
이 류도 딱 시작인 느낌이 왜 나는 줄 알아요, 맞어?
야, 비었잖아!
그렇지. 비었어.
아, 네.
어떻게 보면은 앞으로 몇 년 안에 꽉 차는 거지, 이제.
어, 봐봐. 올로, 올로, PX, PX, 피노.
PX. 있구나. 꽉 채우려면 고생 좀 하실 것 같은데.
아, 네, 그렇습니다.
몇 년 안에 꽉 채우실 생각이십니까?
아, 노력하고 있는데요.
네.
뭐 한 2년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여러분 2년 안에 여기가 풀로 뒤덮이는 현장을 구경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왜, 왜?
짜잔. 술을 훔쳐 먹어야지. 내가 머리에서 들어오면서 It's heaven.
해봐.
하늘에서 천사들이 먹기 전에 내가 먼저 훔쳐 먹겠다는데 뭐 어떻게 하려고.
그래.
<laughs> Angels' Share보다 내가 먼저 먹는다고.
그래.
이거 먼저 뭐라고 하는 줄 알아?
민우스 share.
Minus Devils.
Devil's share.
어. 원래 피노가 원래 색깔 안 진하거든. 사람들이 자꾸 셰리 가면 피노 셰리 같으면 PX나 oloroso는 진해요.
예.
근데 제가 알려드릴게요. 셰리라고 하면 무조건 진할 줄 아는데 피노 셰리 절대 안 진해요.
어.
사람들이 진한 줄 알거든. 그래서 카발란 피노 보면 안 진해. 그 호박색.
어, 몰랐어. 음.
음, 피노의 맛이 제대로 빡빡 전달된다. 오.
제대로 삐노야?
오, 이 피니시가 예술인데?
삐노가 빡빡 와.
음. 오, 피노가 감기는데? <laughs> 내 거야.
아니, 좋아.
아, 왜 자꾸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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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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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나 내가 먼저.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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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 좀, 아니, 아니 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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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아, 좀 줘.
아, 왜 그래? 술 못 먹은 사람들처럼.
혼자 먹지 말고.
오, 좋은데?
아, 피노가 요 느낌.
야, 피노 제대로 피노인데?
괜찮으신가요?
어 이거 너무 맛있네.
아니 근데 첫 맛의 중간 맛보다 나 끝맛이 너무 좋아.
끝맛이 좋아.
어, 얘는 반대로.
아 진짜 맛있다.
끝맛에 피노가 그냥 제대로 피노인데?
야 진짜 맛있어.
어, 난 이거 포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포트.
포트는 살짝
왜 자, 자신 없으세요?
살짝 아직 날카로워서
포트는 너무 달아.
피노가 좀.
피노가 예술이네. 피노가 예술이야.
자, 포토는 요 색깔이 나왔다.
아, 포트는
적색, 적색 호박색이잖아.
어.
뭐냐면 덜 먹은 거야.
음.
색깔이 덜 변했잖아.
아, 앞으로 더 진해집니까?
당연하지. 왜 이거 알지? 요거보다 좀 진해야 돼. 그렇다고 그 PX나 올로로소 셰리만큼 다크하진 않은데 요건 아직 덜 먹은 거.
어, 아직 덜 먹었다. 이 포트 지금 숙성한 지 얼마나 되셨죠?
음, 덜 먹었어.
지금 4월 14일.
아, 야, 정확하네.
야, 내 말 맞지?
야, 정확하네. 역시 술꾼.
이 더 먹어야 돼.
역시 더 먹어야 돼.
예, 더 먹어야지. 여기 조금 더 진해져야지 맛이.
포트가 제대로 먹는 거지.
아, 포토가 단맛이 아니거든.
그래, 약간 지금 이 색은 뭔가 루비 포트 했을 때 그런 색이야.
그러니까 뭐냐면 포트라는 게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단맛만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야. 포트의 진가는 뭐냐면 단맛에 가려져 있는 드라이된 단맛.
아, 그게 포트의 예술이에요?
이게 예술이거든. 당연하지.
한번 먹어보고 피노가 좋은지 포트가 좋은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야, 이거 덜 익은 자몽이잖아. 이게 나.
야, 피노가 제가 봤을 때 피노가 한 수입니다.
음.
맛있긴 한.
어, 더 익어야 돼.
예, 더 익어야 될 것 같아요.
약간 그 덜 익은 바나나 먹는 느낌. 덜 익은 바나나, 하얀색 그 녹색 바나나, 그리고 덜 익은 자몽 먹는 느낌.
아, 저 공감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냥 막 훔쳐 먹어도 돼요?
제 보안 시스템이 있습니다. 네.
대표님 조심하세요.
아, 우리 시간 잘해야 되겠다.
큰일 나실 수 있어요. 여기 어, PX.
PX. 아, 아직 덜 먹었다. 두 개 다.
그러니까 둘 다 아직 영하네 색상들이.
덜 먹었어. 음. 아, 덜어야 한대. 엄청 향이. 오. 내가 아는 PX는 아니야.
어 마스터가 아는 PX는 아니다.
어.
아니 PX 맛 나는데? 나는데 좀 포트에 가까운 PX 맛이긴 하다.
그러니까 내가 아는 PX 맛은.
음, 포트에 가까운 PX 맛이다.
야, 얘는 되게 오묘하긴 한데 올로로소인데 야, 이거 청년 올로로소나.
청년 올로로서 젊은 올로로서.
어, 뭐, 어, 청년 올로로소라니까? 20대.
어우 쨍한데?
그러니까 내가 청년 올로로소.
료칸 유본 같은 데서 날 것 같은 맛이다.
약간 청년 올로로소 나긴 하는데 뭔가 아씨 내가 아는 그러니까 한 내가 아는 올로로소 한 40대라면 얘 한 20대 느낌
아 근데 끝에서는 올로로소 맛이야.
네.
나는데.
류의 다양한 오크 숙성주들도 아직 숙성 기간이 짧아서 그렇지 앞으로가 정말 기대되는 맛들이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네 개 다 공통점이 있네.
뭐?
약간 덜 익은 열대과일 맛나.
아 그러니까요. 저도 그 생각합니다. 덜 익은 열대 과일 같은.
그러니까 녹색 바나나, 그 덜 익은 자몽맛, 그리고 덜 익은 오렌지, 거기에서 오는 그 맛.
아. 음. 음.
그렇다고 싫은 맛은 아니야.
근데 그 이유가 왜 그런지 아세요?
근데, 네?
지금 류는 시작하는
아, 그래서 그렇고. 근데 신기한 게 뭐냐면 숙성이 짧다 하더라도 알코올이 먼저 치고 올라와 있는데 그게 전혀 없네.
어 알코올은 안 쳐요.
그러니까 지금 먹어도 어, 어.
어, 류가 어떻게 보면 스피릿을 굉장히 잘 뽑은 거죠.
얘가 뭐냐면 반대로 얘기하면 이게 잘못하면 내가 항상 하는 세 가지 맛 있지. 스파이시, 떫은 맛, 그 다음에 짠맛. 근데 어 잠깐만. 짠맛이 없네?
어 짠맛 아 그러네 진짜 짠맛이 없다.
네 개 다 짠맛은 없네?
우리가 맨날 말하는 그 짠맛이 없네.
어, 드라이한 쓴맛이 있지. 덜, 그 숙성 때문인지 몰라. 그거는 치고 있는 게 있는데, 어, 짠맛 없다.
아, 진짜 짠맛 없다.
성공이, 야, 성공이다. 맨날 맨날 짠맛, 짠맛 때문에 요즘에 너무 힘들어.
최근 한국 증류소 중에 짠맛 없는데 오랜만에 본다.
어, salty한 맛만 나는데. 야, 짠맛이 없어.
아 근데 여기 마스터 빨리 여기서 찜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응?
벽면에 걸려있는 사진을 보시면 바닷바람과 파도가 담긴 연은 사진이 있는데 류증류주의 윗부분도 이 연은을 표현한 거라고 합니다.
이제 메인 홀로 안내하겠습니다.
메인 여기가 메인이 아니었어?
아 여기가 메인이 아니야.
네.
우와 뭐야 이거?
아 전 여기가 메인인 줄 알았는데 어우 뭐야?
뭐야?
아 또 이.
우와 이거 어 분위기 미쳐 분위기
야, 이거, 야, 자동, 자동 인식이다. AI다, AI. 나 이거 사주면 안 돼? <laughs> 간지나는데?
아 근데 여기 안에도 좋은데 밖.
해외 가면 증류소 투어 많이 하듯이 증류소 안에 정말 멋진 공간들이 많았는데요.
자, 열려라, 참깨! 빠밤빰. 취저! 빠밤빰. 오오오오오. 오.
아 커피 같은 거 먹을 수 있어요?
네, 12월 중순에 카페를 오픈합니다.
아
아름답지?
네.
진짜로?
술이 숙성되는 모습을 지켜볼 수 있는 카페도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이게 잘생기시고 이렇게 멋들어진 공간을 해놓으신 분이 왜 그동안 베일에 숨어 계셨던 겁니까?
아, 아닙니다. 예. 네. 뭐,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 이제 열심히 진정성 있게 만들긴 했는데요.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아직 부족한 면들도 많고 해서 좀 더 잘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준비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길어졌습니다.
왜 인천에서 하시게 됐어요?
인천이 제 고향이기도 하고 저희 강화도에서 저희 아버지가 사업을 맨 처음에 시작하셨었거든요. 그래서 마음의 고향 같은 부분도 있고 해서 강화도에서 시작하게 됐고 그리고 무엇보다 강화도가 이제 바람과 공기, 물 다 좋고 무엇보다 쌀이 제일 좋은 공간이기 때문에 강화도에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어, 에이펙 공식 만찬주로 지정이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사실 시작하는 단계에서 이 제안이 들어왔을 때 엄청 어, 고민이 많았거든요. 마- 과연 우리가 하는 게 맞는 건지에 대해서도 고민을 많이 했었었고 했는데 네, 좋게 봐주셔서 에이펙 감사하게도 저희가 만찬주로 선정돼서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여기저기 큰 마켓들에서 다 뭐 너무 좋은 어떻게 보면은 러브콜이 와가지고 예.
네, 뭐, 네, 오늘 뭐 사장님께서 찾아주기 전에 바로 어젠데요.
예.
뭐 H 모 백화점에서도 찾아와 주셔가지고 뭐 미팅했는데
그래서 굉장히 요즘 핫한 술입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핫한 술이고, 어, 굉장히 핫한 술이고, 구독자님들한테 소개를 이걸 드리고 싶은데, 이 친구들이 다 이미 에, 저 H 어디 이렇게 큰 데로 가시죠 해가지고 예, 좋은 술입니다, 여러분들.
아, 영광입니다. 많이 부족합니다. 네.
정말 좋은 술이고 아마 이 서해 아 이거 특이해요. 특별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사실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사실 소주 생각하면은 보통 이제 알코올 취, 이제 아세트알데히드 향 이런 것들이 많이 생각나는데, 네, 그렇죠.
어떻게 누룩 냄새 이런 것들. 예.
그런 것들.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새롭게 이제 진의 방식으로 표현하고 싶었던 마음이 표현돼서 서해를 만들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진과 소, 그러니까 진이 어떻게 보면 소주기도 한데 어떻게 보면 서양의 진과 한국의 소주의 중간 맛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렇죠.
제가 맛봤는데, 예, 그러니까 왜 보통 진이라고 하기에는 소주 같고 소주라고 하기에는 진 같은 되게 그런 복합미가 있는 술이어가지고 저는 솔직히 아, 여러분들 굉장히 베스트였습니다.
오, 네, 그렇게 표현해 주시면은 네, 영광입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저는 이거 이거 어떻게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어떻게 좀 물- 물량 좀 주시 물량 좀 주시는 건가요?
아, 네, 뭐 영광입니다. 그런 아, 그렇게 해줄 수 있는 기회 주시면 너무 영광이죠.
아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들 아 이-
저도 사실 저도 구독자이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들 이거 아, 기가 막힙니다.
네.
진짜 신기한 맛이 나요.
아, 감사합니다.
애플민트 쪽 아, 여, 여, 여자분들이 엄청나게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맛이 나는 그런 술입니다.
어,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아무튼 대표님 그러면은 어떤 목표가 있으시다면?
아, 뭐 사실 소주 만들고 증류주 만들지만 한국의 술이잖아요. 이런 술을 이제 글로벌하게 잘 표현해 보고 싶습니다. 뭐 양적인 확장 이런 것들은 너무 거만한 것 같고 좋은 술을 만들어서 좋은 시장에 글로벌하게 잘 뿜어져 나갈 수 있게 하는 것이 제 작은 목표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희가 오늘 어떻게 보면 약간 불쑥 찾아왔는데 <laughs> 불쑥 찾아왔는데도 에, 이렇게 이렇게 또 어, 환대를 해주시고 에, 한국에 이런 증류소가 생겼다라는 게 아, 너무 자랑스럽고 너무 좋습니다.
네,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갑자기 찾아와 주셔서 아, 영광입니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어, 지금보다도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증류소라서 내년에 저 좀 술들 아까 본 거 익을 때쯤 주실 거죠?
네. 네. 어, 너무 영광이죠. 네네, 너무 영광입니다.
<laughs> 주실 거죠?
생명의 술과 함께하는 거라면 언제든 영광입니다.
예. 아직 안 익었지만은 익었을 때 저희한테 좀 주셔야 됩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아, 영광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대표님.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대표님이 우리 줄 술이 없대.
음, 음.
<laughs> 생산, 생산량의 실.
어, 그게 뭔 소리야. 아니, 내가 아무것도 돈도 수고비도 필요 없는데, 나 술만 돌라고 했잖아.
서해, 서해는, 서해는, 서해는 좀 그래도 주실 수 있대, 서해.
어? 동해도 아니고 서해를 준다고?
솔직히 서해 어땠습니까? 우리 마스터 얼굴 벌써 빨갛잖아. 수도 없이 먹었잖아, 지금.
아니야. 아니, 추워서 빨개.
아, 추워서 빨간 거야? 아니, 이미 맛을 봤잖아요.
어, 빨간 볼.
이 술 어떻습니까? 한번 한 잔 하시면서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얘기를 하려면 이렇게 주구절절 이거 우리 스타일 아니야.
예. 그렇죠.
먹으면서 얘기해야지.
그렇죠. 우리 먹으면서 얘기해야죠.
One day two day도 아닌데.
그렇죠. 예.
음.
저는 작은 잔에 먹겠습니다. 마스터는 큰 잔에 드십시오.
내가 박사님보다 몸은 작지만 술은 크게.
아, 이 향이 참 오묘하다. 이거 얼핏 맡으면 향으로만 먼저 얘기하면 이걸 잘못 얘기를 하면 그 우리가 초등학교 앞에 가면 그 폴라포 이런 거 있잖아.
예.
100원짜리, 아 요즘 100원짜리가 없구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뭐 그런 불량식품보다는 리큐 리큐르 리큐르의 향에 가까운 느낌이 들어요.
어, 그런 느낌이라고 할 수 있거든. 음, 근데 내가 요걸 딱 다른 순간 어디까지 나냐면 다른 순간 어?
향에서는
향이 여기까지 나.
음 따르는 순간
어, 다른 순간 이렇게 코앞에 코죽박이 아니라 그냥 여기서 나.
음
어, 그래가 내가 딱 느낀 게 어, 리큐르 아니야?
음, 음.
이런 느낌이었거든? 아니야.
아니야? 왜 어떻게 아닙니까?
음. 아, 뭐라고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 정교해.
아 향이 향이 리큐르보다는 훨씬 정교하다.
향이 정교해. 음, 정교해.
어,
이렇게 뭔가 리큐르 같은 걸 먹으면 알코올 알지? 알코올 향과 그 도수가 알코올이 높지도 않은데 그 알코올 향과 맛과 이렇게 버무려져 있는 그게 코에 찌르거든.
예.
근데 얘는 조금 달라. 약간 이거 청사과라고 해야 되나? 풋사과의 애매한 경계점.
애플민트 저는
아, 그러니까 애플민트긴 한데 내가 정교하게 봤을 때는 이게 그 내가 느끼는 동양에서 그러니까 한국 사람으로 느끼는 건 뭐냐면 청사과와 풋사과의 경계점.
어,
예. 청사과는 더 좀 더 경상도 사투리로 새그럽다고 하거든.
음, 오히려 시큼하진 않고
근데 그건 없어. 근데 풋, 음, 풋사과는 오히려 농익어 가지고 뭔가 좀 그런 느낌인데 그거의 중간.
중간.
아, 그치.
그러니까 저는 이 서해라는 술이 굉장히 중간에 있는 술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어떻습니까? 서해.
야, 이거 묘하다.
묘해요.
어.
어떻게 묘합니까?
어, 나는 사실 이걸 기대를 안 해.
기대를 안 했어?
어, 안 했지.
근데
그게 왜냐면 내가 얼마나 많은 리큐르를 먹어봐도 우리가 흔히 아는 그 독일에서 리큐르는 대작은 독일 쪽이거든.
그렇죠. 원래 독일이 리큐르 대장이죠.
작살나거든.
최고죠. 예.
우리 알잖아. 그 하, 엄청나게 많은 되게 고급죠.
맛이
리큐르의 되게 우아한 엘레강트한 맛이야.
고급 리큐르.
그 이상이야.
오, 그 이상.
그러니까 단어로 얘기를 하자면 고급 엘레강트라고 얘기하는데 내 혀에는 어떻게 냐면 첫 번째는 이거 지금 도수가 몇 도야? 25도 그 느낌은 안 나고 이렇게 간, 음, 간질간질거리면서 먼저 입을 감싸.
아, 25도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되게 깔끔한 것들이 들어와. 그리고 watery한 것도 들어 잡히거든. 근데 뒤로 중간에서 가면 어떻게 바뀌냐면 맛들은 약간 애플 느낌이 지배적이긴 해. 근데 다른 이렇게 미묘한 맛들은 여러 가지가 같이 있어 레이어들이. 근데 중간에서 끝으로 빠지면서 어떤 느낌으로 나면 민트 박하.
음,
난 그걸 박하향이라고 그러거든.
음,
근데 그게 민트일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이제 끝으로 다시 한번 감겨. 그리고 이제 미뢰라고 하잖아. 이게 붙어 있는.
예, 음,
여기 다시 올라와. 여기 지배적으로 계속 역으로 감싸. 그리고 이게 끝이 없어.
음, 음.
쭉 가. 이 입에서 이렇게. 근데 중요한 거는 어, 난 이게 되게 좀 신기하고 좀 좋은 느낌은 뭐냐면 저게 없네?
어떤 게 없어요?
약간 이 정도 이런 류의 술들은 이런 약간 이런 인위적인 맛이라고 해야 되지.
예.
그러면 자연스럽지 않아.
아,
억지로 쥐어 짜내려고 그래, 나한테.
예.
근데 그게 없네. 그리고 아스파탐에서 나오는 그런 느낌도 인위적인 맛이 일절 없어. 영, 내 정확하게 얘기할게.
어,
나 99.9% 이거 분명히 인위적인 맛이라고 생각을 했어. 그럼 반대로 얘기할까?
어. 먹기 전에는 어, 잘.
99.9% 없어. 왜 0.01%는 0.1%는 왜 남겨두는지 알아요?
왜요?
내 판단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아, 그쵸.
100%는 없거든.
음,
그러니까 내가 잘못된 판단으로 내가 주관적으로 잘못 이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 남겨둬야 돼.
음.
여지를. 대신 내가 반대로 얘기하면 느꼈을 때는 99.9% 이거 분명히 인위적인 맛이 있다고 내가 내 나름대로 생각하고 먹고 있는데 먹고 난 뒤에 내가 느낀 건데 99.9%그 맛이 없어.
전 제일 신기한 게 보통 이런 어떤 가양한 술이나 이런 것들을 먹으면은 이게 혀에 쌓이듯이 계속 먹다가 어느 순간 먹기 싫어지거든요. 이- 인위적인 맛 때문에 그게 없어요.
아 이거 그거 없어. 쑥쑥 들어가. 이 계속 들어가.
이게 술술 들어가요, 술이.
계속 들어가. 그리고 이걸 가양에다 뭐가 들어갔던 난 그건 모르겠는데 되게 하, 되게 오묘해. 줄다리기 있는 것처럼 그냥 그게 뻔하지가 않아.
음,
그리고 되게 고급져 일단.
음.
이거 내가 봤을 때 남자분, 아니 근데 남자분도 좋아할 것 같아.
남자분도 좋아하는데 저 여성분들이 훨씬 좋아할 것 같아요.
어, 내가 봤을 때는 어, 그러니까 싫어할 것 같은데 이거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 여, 특히 수요로 따지면 여성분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 남자분들도 괜찮아.
음, 음,
좋아할 것 같아. 술 못 드시는 분들. 그러니까 술의 그 특유의 그 지배적인 그런 거 있잖아. 왜 술이라면 알코올이 딱 치고 들어가면 안 돼.
예, 음.
되게 싫은 맛이 날 것 같은데 그게 더 거부 반응이 있는 사람은 이게 난 맞다고 봐.
어, 향이 예뻐.
이게 향이 예뻐. 아름답다는 게 아니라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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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레강트?
예뻐.
음,
내가 한 가지 해 빠뜨린 맛이 있다.
어떤 겁니까?
약간 그 하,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내가 대한민국에서 지금까지 술을 이렇게 이런저런 여러 가지 종류를 먹어봤을 때 이게 리큐르일 수도 있고 뭐 증류주일 수도 있고 하는데 리큐르로 그 한 그 장르를 보자면 이런 리큐르는 나 처음 먹어봐.
처음 먹어봐.
어.
어, 리큐르 장르 중에서는.
응. 증류주로 보더라도 이런 장르는 또 처음이야.
음, 신선하다.
근데 되게 중간에 있는 맛이야.
새롭다.
어, 이거 진짜 새로운 맛이지.
박 사장이 늘 얘기하던 어떤 그런 동전을 세운 맛.
어, 어, 내가 맨날 하잖아. 맛, 그러니까, 자, 막 수많은 구독자분들이 나한테 하는 말이 있지. 아, 내일 저 지구 멸망하면 어떤 술을 드실 거냐?
예.
저한테 묻는다면 저는 이런 류의 술. 내가 처음 먹어보는 술.
경험해보지 못한 술.
예, 그렇죠. 경험해보지 못한. 처음 보는 술.
좋습니다.
레벨을 보더라도 이거 상상이 안 되잖아. 어떤 맛인지.
그렇죠. 전 솔직히 내가 생각했던 맛과는 전혀 달라요.
어. 난 이런 술이, 응, 그러니까 내가 얘기를 하고 싶은 건 뭐냐면 내 답은 이거예요.
굉장히 신선해요.
그러니까 나한테 수많은 질문을 하자면 이미 알고 있는 맛이 아니라 나에게 새로운 맛을 자극시켜주고 호기심을 충족시킬 수 있는 술이라면 이런 류의 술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조심스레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래서 마음에 들었다, 서해가.
음, 당연하지.
아, 좋습니다.
이걸 내가 안 먹어봤으니까.
여러분들, 서해.
상상도 안 돼.
심지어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요. 어, 심지어 배송도 가능한 술이니까요. 뭐, 저희도, 그러니까 저희가 추천드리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들이 한 번쯤 경험해 볼 만한 재밌는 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참고로 이거를 안주랑 먹겠다면 자극적인 안주는 피하기를 원해.
예. 예.
뒤에 민트 향이 올라오고 박하 향이 올라오면 난 담백한 거.
아, 오히려. 음. 담백한 거.
아, 담백한 거 육회.
뭐, 육회. 아, 육회 좋네요.
회도, 회도 괜찮다, 이거.
아, 육회랑 회.
어, 이런 거 민트 향이 그 설시나 사심이나 이런 걸 감아줄 것 같아.
좋습니다. 음. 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주 좋아. 내가 봤을 때.
음, 꽃향 나는 느낌. 음.
어, 그렇지, 그렇지. 이제 감아줄 거야.
음, 좋습니다. 어, 마스터가 이 정도 극찬하는 거 보니까 저도 신기하네요. 근데, 야, 그래도, 그래도 신생증류소가 이런 호평을 받을 정도면 그래도 뭔가 대단한데요?
어, 처음 먹어본 맛이야. 아, 저는 개인적으로 다른 술들을 먹어보긴 했는데 좀 기대가 되긴 해요.
어. 예.
음, 음, 그렇지.
앞으로가. 그래서 내가 얘기했어, 아까 대표님한테.
뭐라고?
한, 한 반년 후에 다시 온다.
아니, 반년 후에 다시 오는 게 아니라 내가 가서 반을 먹겠다고 얘기를 전해줘.
일단 찜을 해놔. 알았어.
어, 돈 대신 내가 반을 먹겠다고 얘기를 해줘.
어, 그래. 우리 오늘, 오늘 뽕 뽑고 가자, 온 김에.
어, 어, 당연하지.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래서 일부러 왔어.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혹시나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요, 아래에 있는 링크에서 구매 가능하시니까요. 저렴해요. 예, 증류주 25도짜리인데 뭐 22,000원. 뭐 가격 얘기해도 되나? 뭐 아무튼 뭐 한번 경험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하십니까?
추천이지.
추천이야?
어, 추... 그러니까 위스키 범주를 생각한다면 생각하신다면 여기에 대해서 그렇게 와닿지는 않을 거예요.
어, 어, 어. 음.
근데 어, 내가 얘기했던 이런 것들에 대해서 히스토리를 이해하고 드신다면 충분히 내가 어떤 말을 전달하고자 하는 것들을 정확하게 포인트를 짚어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 좋습니다.
음.
확실히 그렇죠.
그래서 19, 199, 198?
아, 그 정도.
나는 198이 예쁠 것 같아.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사실 저도 생명의물 구독자여서 네, 그런 좋은 마음에서 네, 네.
아, 그 계속은 아니겠지만 한정 한정 날짜로.
음, 아, 네, 알겠습니다. 한정 날짜로. 네, 감사합니다.
이건 이건 비밀로.
네.
아까 마음에 든다고 딱 했는데 딱 맞, 개수가 딱 맞냐, 이게? 치수가.
이렇게 다리 이렇게 감아 올리고.
대표님, 다음부터 좀 큰 사이즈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왔어. 마음에 들어?
와 예쁘다 이거 진짜.
오늘 광고비 대신 받은 거야? 뭐야, 이거?
음, 광고 대조하는 거야.
버버리보다 예쁘다.
어, 씨, 잘 어울리는데, 진짜?
류증류소의 성장과 발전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술은 차가운 잔 속에 따뜻한 온기를 품고 있다. 쓴맛 속에 숨겨진 진심은 사람과 사람을 잇고 서로 다른 삶의 조각들을 하나로 연결한다. 이곳에서 빚어지는 술이 교감과 영감을 전하며 새로운 순간들과 이야기를 만들어가길 바란다.